태풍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으로 또 예배로 기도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는 예레미야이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불행한 시대를 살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나라는 유다 나라는 건국 후에 300여 년을 내려오면서 점점 하나님 앞에 타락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고 음란과 부패가 심각해지고 과부와 고아를 학대하고 사회의 정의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예레미야의 나이가 21살이었습니다. 사실 예레미야는 불행한 시대만 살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부르심을 받은 지 5년 후에 예레미야의 나이가 26세일 때 예루살렘에는 큰 영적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 대제사장 hil기야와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때문이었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는 요시야 왕과 함께 네 가지 종교개혁 운동을 벌였습니다. 첫째는 말씀개혁 운동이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살자는 것이었죠. 그 말씀의 운동이 첫 번째였고, 둘째는 성전 재건 운동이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수리하고 그곳에 모여 예배드리자는 예배의 회복의 운동이었습니다. 셋째 운동은 대대적인 회개 운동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우상을 섬기던 자들을 폐하고 모든 우상을 부셔버리고 불태웠습니다. 넷째는 거룩 운동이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를 위해서 일했던 음란한 사제들을 모두 죽이고 거룩한 유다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예레미야는 청년 시절에 그렇게 예루살렘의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이 애굽과의 전투에서 전사하고 난 이후에 그의 뒤를 이은 왕들은 신앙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부흥운동은 지속되지 못했고 유다 나라는 다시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진노가 임박했다 라고 하시며 회개를 촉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지요. 유다 백성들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맹목적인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 군대도 물리쳐 주실 것이다. 이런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광야의 모세가 백성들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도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물리쳐 주신 것도 히스기야가 목숨을 건 기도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유다 백성들은 순종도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우상 숭배와 음란으로 가득하면서 막연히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회개를 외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마지막 왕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미워하고 학대했고 예레미야를 친바벨론주의자라고 매국노라고 말하면서 미워하고 폭행하고 구덩이에 던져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두 가지 소원을 아뢰었는데, 하나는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실컷 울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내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였고, 두 번째 간구는 행음하고 패역한 백성들을 떠나서 그들이 없는 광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저들이 없는 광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라는 간구였습니다. 그만큼 예레미야는 저들로 인하여 크게 낙심하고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유다 나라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바빌론에게 항복하였다면 예루살렘은 그렇게 불타지 않았을 것이고 백성들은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짐승처럼 쇠사슬에 묶여 포로로 끌려가지도 않았겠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보낸 예레미야의 편지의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들입니다. 여러분, 포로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포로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포로는 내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포로는 상상할 수 없는 삶의 무게로 인하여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극도의 슬픈 일을 당하게 되면 어떤 위로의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아예 사람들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귀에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안과 미래와 희망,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삶을 포기하지 말고, 꿈을 포기하지 말고, 희망과 미래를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어도, 삶의 터전을 빼앗겼어도, 내 손에 남은 것이 아무것이 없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11절 말씀을 주신 이유는 사람이 너무나 힘든 상황에 처하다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다른 해결책을 찾으려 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요 미래요 희망이니 너희는 포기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인생의 가장 어려운 교훈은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이겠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연단을 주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화를 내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를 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혀 화가 나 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모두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돌이킵니다. 회개하고 성숙해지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거룩하고 의롭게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사랑이고 평안이고 소망입니다. 사람이 오랫동안 고난을 당하고 질병을 앓고 잦은 실패를 반복하게 되면 그 현상에 눌리게 되지요. 그래서 스스로 포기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해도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꿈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소망을 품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랜 기간 동안 계속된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꿈을 포기하신 분 계십니까? 질병으로 인하여서 만사가 귀찮고 하루하루 살아내기도 힘들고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노력했는데도 자꾸만 실패하고 만나는 사람들로 인하여 상처를 받고 그런 현상들로 인하여 영적으로 눌리고 깊은 슬럼프에 빠져 계신 분 계십니까? 그런 분일수록 오늘 바벨론의 포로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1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지난 한 주간 우리 교회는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 우리는 앞으로 생명력 있는 기도를 드립시다라는 약속을 서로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지요. 하나는 종교적인 기도, 하나는 생명력 있는 기도입니다. 종교적인 기도는 형식과 방법, 전통에 치우쳐져 있는 기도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드리는 대부분의 기도는 종교적인 기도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종교적인 기도는 자신의 희망사항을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하나님, 이렇게 인도해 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어떤 기대와 소망을 아뢰며 하나님을 조르는 기도입니다. 병을 고쳐주세요. 물질을 해결해 주세요. 저의 위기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룹니다. 그러나 개인의 희망이나 기대에 찬 이런 종교적인 기도는 응답될 수도 있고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의 기도는 생명력 있는 기도입니다. 생명력 있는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기초하여 드리는 기도지요. 이미 이루어진 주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보고 느끼고 상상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인 경우에 나의 병은 이미 고침받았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고침받은 나의 모습을 미리 보고 느끼고 상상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기도는 후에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세기 13장 15절에 아브라함에게 하라 하셨던 기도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함으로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 사방을 둘러보라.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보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브라함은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에 무엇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는 걸었습니다. 그는 발바닥으로 그 땅을 밟았고 그리고 흙을 냄새 맡으면서 응답된 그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나와 내 자손이 들어가게 될 그 살 그 땅을 밟고 냄새를 맡으면서 우리 자손들이 살 곳 이 땅을 믿음으로 상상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말씀하셨다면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 끌려간 유다 백성들에게도 포로된 그들에게도 아브라함에게 그러하셨듯이 그곳에서 보고 느끼고 상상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괴로워도 살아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레미야 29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가 포로가 되었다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좌절하고 있지 말고 너희는 집을 짓고 밭에 곡식을 뿌리면서 텃밭에서 난 열매를 먹으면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고 그 자녀는 또 자녀를 낳고 그렇게 대를 이어가면서 수를 늘려가며 번성하며 그곳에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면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비록 실패하였을지라도 꿈을 포기하지 말고 병에 걸렸을지라도 낙심에 빠지지 말며 모든 것을 다 잃었다 하더라도 기도는 잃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삶은 바벨론의 포로 신세라 하더라도 꿈꾸는 것은 내 자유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곳에서 꿈을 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삶을 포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곳 바벨론 땅에서, 그곳 포로된 땅에서, 그곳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땅에서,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라, 다시 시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땅에서 집을 짓고 거기 텃밭을 만들고 먹으라. 그리고 힘을 얻어 살아내라. 내가 너에게 준 그 생명을 지키라. 미래를 주고 희망을 줄 것이니 포기하지 말고 살아내라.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새 일을 꿈꾸십니다. 어떤 일을 꿈꾸시는지 그 내용은 우리가 알 수 없으나 분명히 알 것은 내게 유익한 것이고 내게 좋은 것이고 나를 위한 것이고 나를 위해 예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경 66권의 일관된 주장은 당신의 과거가 아무리 어둡고 당신이 아무리 추하고 아무리 비참하고 아무리 절망적이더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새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출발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언제 그 새로운 출발이 시작됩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과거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새로운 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새롭게 됩니다. 마음도 생각도 정신도 육체도 사상도 철학도 세계관과 미래관 모두 다 새롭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변화된 사람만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 변화되지 않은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여전히 바벨론의 포로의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은 포로로서 살아갈 뿐입니다. 종으로서 살아갈 뿐이고 노예로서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그곳 바벨론 땅이라 할지라도 포로된 땅이라 할지라도 신앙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희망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을 성도들이 할 때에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남 탓하지 말고 주위를 탓하지 말고 나라를 탓하지 말고 환경을 탓하지 말고 정치인 누구누구가 잘못했다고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 포로된 바벨론 땅에서 내가 포로의식이 아닌 선민의식, 신앙과 믿음과 정절과 거룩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뀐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세상을 바꿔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과거로부터 단절되지 않은 사람은 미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꿈이 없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로운 피조물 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절망과 실패의 기억에 사로잡혀서 괴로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희망을 품고 미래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먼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과거에 매여 있거나 죄의 의식에 빠져 있다면 과거의 안 좋은 기억들이 자꾸 떠오르게 될 것이고 사단은 우리를 자꾸 참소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꾸 넘어지고 좌절하게 되겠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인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예수님은 희망이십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은 기적을 체험하게 되고 역사가 바뀌게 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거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을 만나셔서 희망을 되찾고 길을 발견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셔서 날마다 생활이 기적이 되시고 지금까지 여러분의 역사를 다시 바꿔 쓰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오늘 본문 12절 13절인데요. 우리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너희가 내게 와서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고 나를 만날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 약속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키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을 적용시키는 방법이 믿음의 선포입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한 믿음의 선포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산적한 문제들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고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의 선포에 대해서는 다섯째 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의 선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십니까? 믿음의 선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이 믿음의 선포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아직까지 병이 안 나았지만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나는 나음을 입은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선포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선포하셔야 합니다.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으니 내 집은 천국에 있고 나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믿음의 선포를 통하여서 믿음이 없던 내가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없는 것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의 선포는 그렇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들을 보면 대부분 하나님과 무관한 말들이죠. 내 입에서 내뱉는 말들을 살펴보면 믿음의 말이라기보다는 지극히 인간적인 말입니다. 지극히 인간적일 뿐만 아니라 지극히 부정적인 말들이죠. 감각적이고 이성적이고 지성적이고 체험적인 바탕에서 나온 말들인데 이런 말들로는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이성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또 직접 체험하지 못한 것이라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그 세계를 우리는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선언할 수 있고 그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이 세상을 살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희망이며 꿈이며 평안입니다. 비록 유다 민족이 바벨론의 포로 상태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까지 포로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의 회복을 선포하실 때 앞으로 70년의 포로 생활이 지나서 너네는 너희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70년의 포로 생활을 해야만 하는 이유는 그들의 죄와 죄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른 후에 그들은 분명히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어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확실한 사실이고 분명한 일들입니다. 분명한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예레미야가 대언한 것이죠. 만약 포로된 저들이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절망하며 살아간다면 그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을 겁니다. 어쩌면 지금 이 지구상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도 적용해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우리가 믿지 않고 절망하고 주저앉고 좌절하며 살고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세우시려는 놀라운 계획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시려고 하는 놀라운 비전들, 그리고 우리 가문을 통해서, 나 자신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꿈들이 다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망하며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일어나서 꿈을 가지고 주님 손 붙잡고 함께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포로된 유다인들이 받아들였을 때 70년 후에 그들의 일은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기도의 응답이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드린 믿음의 선포와 기도가 곧바로 응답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믿음으로 기다리십시오. 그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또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한 성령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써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포로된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포로의식을 가지고 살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내 환경과 내 상황이 절망적이라 하더라도 내 마음까지 포기하고 절망적일 필요는 없는 것이죠. 우리의 최후의 보루는 기도 아닙니까? 기도를 놓치지 않는다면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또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나의 상황이 바벨론의 포로와 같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주저앉지 마시고 믿음으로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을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까 우리가 읽은 12, 13절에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너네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내가 들어줄 것이다. 너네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내가 너를 만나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다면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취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합니다.